번 다시 안 피는 거야, 담배를.
대단한 사람이네.
아니, 딱, 아, 아, 농담인 줄 알아서 안 핀다 그러던 거, 그러더니 그냥 뭐 볼 것도 없어 여, 영원히 안 피는 거야. 그래서 놀랬지. 대단한 사람이라고. 그래서 어떻게 안 피냐 하고 비결을 가르쳐달라고 물어봤거든요. 그 자기는 안 핀다고 생각을 한 게 아니고 그냥 무조건 나는 그냥 의, 내가 뭐 인격이 좋아서 끊었다 뭐 이렇게 안 하고 그냥 나는 그냥 순간적으로 나 안 핀다고 딱 결단 내려서 그걸 자기는 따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뭐 거창하게 계획 세운 거 아니래. 그냥 내가 피다가 에이씨 오늘부터 담배 안 펴 딱 하고서 나 안 폈다 이거야. 그래서 뭐 그래서 뭐 거창하게 말할 게 없대 자기는. 위대한 것도 아니래. 자기, 자기 말로는 그래요. 그래, 그래도 대단하다고요. 그랬지.
대단하네.
농담인 줄 알았어. 담배 안 펴야지. 딱 뭐 대단한 말도 아니고 지나가는 말로 어, 안 피는 거라서 어떻게 그렇게 됐냐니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지금은. 그리고 이제 나 같은 경우는 뭐 원래 담배를 안 피게 됐고, 왜냐면 그 어릴 때 그 학교 다닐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이제 선배들이 왜 저 일찍 성숙된 선배들은 담배를 펴요. 그러면은 따귀 때리면서 못 피는데 펴보라고 입에다가 담배를 꽁치를 피라고 물려주는데, 아우 그 뒤로 그냥 담배만 봐도 그 못 피겠더라고요. 아니 저는 못 핀다고 그러니까 동네 형들이 담배 피다가 너 우리 집에 가서 일르, 일르지 못하게 너도 펴야 된다. 그래서 아예 안 일를게요. 그랬더니 아니요 피고 가. 그러면서 꽁치 그 땅바닥에 떨어진 거 불 붙여서 너도 이거 빨리 펴. 그러고 그, 그 뒤로 막 토하고 막 어지러우면서 토하듯이잖아 사람이. 그러니까 그 뒤로 담배는 아예 쳐다도 보기 싫은 거예요.
누가 나한테 돈 주면서 한 까치당 뭐 백 원씩 줄 테니까 펴라 해도 나는 진짜 백 원 안 받고 안, 안 피겠어. 그런데 사서 피겠냐고. 줘, 줘도 안 피는데, 돈 줘도 안 피는데.
그건 또 뭐예요?
오일이잖아요.
오일이요?
미션 오일.
미션오일?
예. 이거 넣어야 돼요. 이거 넣어야.
저번에 여, 여기서 미션을 같이 같이 갈았나?
그래도 이제 시, 시간이 지나서 이제 또 해줘야 돼요. 그 바람에 이 차는 잔고장 없는 거예요. 오일 좋은 거 넣어서. 내가 올 때마다 몰래 몰래 좋은 거 넣고 또 몰래 몰래 계속 집어넣어 줬다고.
이 차가 언제부터 잔고장이 있어요?
오일을 나쁜 거 넣고 다니고 한 일 년 지나고서부터는
새 차가요?
예, 다 달아버려요. 달어. 오일 이게 계속 회전하는 건데 회전체가 달아버리면 여기도 찌꺼기 생기고 저기 타르가 생기고 또 저기가 막히고 오일이 줄으면은 또 찌꺼기가 저쪽 막히고 그러면 순환이 안 돼. 사람으로면 동맥경화 마냥 죽는 거야. 얘도 오일이 나쁘면 또 오일이 점점 없어지는 차로 변하면 엔진이 슬슬 나빠져. 그러면 엔진이 힘이 딸리니까 악셀에다 더 밟아. 그러면 기아는 덜컹거려. 그럼 박, 이런 기계도 다 달어. 막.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거라니까, 오일이 첫째는. 이거, 이거 깎고 오천 원, 만 원 싼 거 가지고 찾아다니는 사람이요, 바보예요, 바보.
그리고 있잖아요. 쥐나고 관절 아프잖아. 이거를 내가 극복한 게 있어. 아침에 일어나서 따끈한 물 두 잔 썩을 매일 마셨어. 그러니까 여기 관절이 없, 낫더라고.
사고 나고 나서 그러잖아.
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아침에 따끈한 물 있잖아요. 요만한 머그잔에 두 잔을 꼭 따뜻하게 찬물 말고, 예.
나도 먹어요. 잠에서 깨면은 일단 미지근한 물 두 잔씩 먹는데 이 사람이 주면 안 먹어요.
두 잔, 두 잔, 두 잔. 그러면 안 되는 거야.
근데 내가 엄청 먹이지.
먹어야 되는 거야, 그게. 그래서 나한테 다른 사람이 당신은 보약을 먹냐 그런데 나 안 먹.